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현무 사냥을 하시는 분들, 그 풀보태 다문천왕이나 높은 보텟의 다문천왕을 이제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요. 어, 제가 진짜 현무 사냥을 이제 지금까지 하면서 제일 그나마 빨리 높은 효율로 이제 만렙을 찍을 수 있었던 그 정보들을 조금 이제 공유를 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우선 어린 군기, 그 다음에 풍구, 그 다음에 꿀벌, 이 순으로 잡는 모습을 좀 제가 바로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 어린 군기는 이 신성곡 이 위치에서 나오는 몬스터이고요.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요. 그냥 현무 보내주시고 주방만 쳐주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S stop을 누르고요. 그냥 본진은 그냥 구석에 몰아서 그냥 S 눌러줍니다. 이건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여섯 시나 열두 시가 걸렸을 때 요 모서리를 통해서 몬스터들이 이렇게 본진을 툭툭 건드려요. 그래서 좀 귀찮, 귀찮으시겠지만 이렇게 모서리에 이렇게 갖다 놔주시면 굉장히 좀 수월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현무에 파쇄갑을 걸어주시고 가운데에서 홀드 걸어주시고 주방만 쳐주셔도 굉장히 쉽게 잡히는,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편안한 <clears throat> 어, 현무 사냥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현무 보내주시고 주방만 쳐주시고 본진은 구석에 몰아주시면은 수월하게 잡힙니다. 이 어린 군기 같은 경우에는 음, 한 시간에 한 약 한 구천 정도에서 정말 열심히 잘 몰이가 잘 되고 하면은 일억 정도까지 경험치를 하실 수 있고요. 상제로는 흉수의 혼이 나오고 어, 꼬망 어린 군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사냥하면서 그렇게 막 시간당 상제로 쳤을 때 막 큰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나름 쏠쏠해요. 나름 쏠쏠하고 경험치는 한 두 부대에 백오십팔만 정도 얻게 되네요. 네, 다다일치 변줌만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굉장히 쉬운 현무 사냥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위치는 신선곡의 요 위치, 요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풍구를 잡는 모습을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처음에 현무가 레벨이 낮을 때 이 어린 군기를 잡았어요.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늪지감시자, 이제 이런 뭐 풍구나 꿀벌 어린 비호가 나오기 전에는 늪지감시자를 많이들 이제 현무 사냥하시는 분들이 잡으셨다라고 제가 들었는데, 이제 늪지감시자는 제가 잡아보니까 정말 좀 피로도가 높았어요. 제가 컨트롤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, 예, 정말 피로도가 안 좋아서 전 어린 군기를 좀 저렙 땐 편하게 잡았고요. 그 다음에 현무 레벨이 좀 높아지고 컨트롤 좀 익숙해지고 하면서 이 풍구를 잡았습니다. 저는 한동안 이제 많이 풍구를 잡았는데요. 풍구를 한번 잡아볼게요.
세 부대가 붙었는데 세 부대 이상부터는 저 같은 경우에는 강내공으로 뇌전주를 걸어줘요. 뇌전주를 걸어주고, 한 가지 팁은 양쪽에 이렇게 적이 있으면 풍구든 꿀벌이든 무조건 퇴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도저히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근데 양쪽에 한 칸이라도 남아있다, 그럼 잡을 수 있거든요. 우선 두 부대만 잡혔기 때문에 잡아볼게요. 이제 이거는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제가 올려드렸기 때문에 다른 부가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할게요. 그냥 잡는 영상만 보여드릴게요. 제가 풍구를 잡는 노하우나 팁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렸기 때문에 다른 부가적인 말, 말씀드리지 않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풍구를 많이 잡았어요. 꿀벌과 풍구가 같이 나오는데 풍구의 비중이 더 높습니다. 이 풍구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풍구는 경험치를 육만씩을 주고 꿀벌은 십이만씩을 주죠. 일치다다 변줌 기준으로 승전구까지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이 풍구나 꿀벌을 잡아주실 때, 현무 사냥을 해주실 때 가장 좋은 팁 중에 한 가지가 어, 잡몹이 남아있을 때인 것 같아요. 잡몹이 남아있을 때 저도 성격상 다 잡고 나오고 싶어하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아 막 계속 기다렸다가 죽기까지 기다렸다가 나오고 했는데, 잡몹이 남은 상태에서 그냥 한 삼십 초 정도 됐다 싶으시면 그냥 칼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스킬을 쓰고 있으면은 걔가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오시는 것도 괜찮은데, 아, 얘가 스킬을 써서 빨리 죽을 기미가 안 보인다 그러면 빨리 칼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꿀벌을 마지막으로 잡는 영상을 보여드리고요. 저는 이 꿀벌을 잡을 수 있는 영상에 대해서 이번 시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고, 한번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나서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. 이 꿀벌을 제가 이제 잡으면서 만렙을 찍었는데, 어린 비호가 꿀벌보다 경험치를 더 잘 줘요. 상제도 조금 더 낮고. 근데 어린 비호는 아마 어 좀 잡아보시는, 어린 비호를 잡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같이 약간 패시브 레벨도 낮고 좀 컨트롤도 안 좋으신 분들이라면 편하게 그냥 이 꿀벌을 잡고 만렙을 찍으셔도 충분하다고 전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린 비호는 굉장히 피로도가 높고 컨트롤 난이도도 굉장히 높고 그래서 어려워요. 그래서 이 꿀벌을 무난하게 잡으시는 걸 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컨트롤도 난 좋고 패시브 레벨도 높고 정말 너무 자신이 있어. 그러면 이제 어린 비호를 잡으시는 걸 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 꿀벌을 잡는 영상까지만 예, 올려드리도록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 정도 남았을 때 스킬을 안 쓰겠다, 늦게 죽겠다 싶으면 그냥 칼퇴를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본격적으로 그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이제 풍구보다 이 꿀벌이 경험치가 더 잘 주는데, 이 꿀벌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에 노경반, 노경밴 노연의 기준 어, 일억 오천 정도의 경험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이 꿀벌로. 그리고 어, 어린 군기, 풍구, 꿀벌, 늪지감시자, 어린 미호, 이 현무 사냥터들 중에 이 꿀벌 사냥터가 가장 효율이 제가 봤을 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싶고, 여기는 마저 사냥터입니다. 그리고 이 꿀벌을 잡을 때 전 풍구 잡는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어, 정령을 이제 물정 같은 경우에는 빼주시는 걸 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빼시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바정과 이제 황구정령 요렇게 끼고 저는 꿀벌을 현무 만렙까지 잡았어요. 그래서 이 황구정령은 뭐 굳이 하시는 분들 안 하시는 분들 선택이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나중에 나중을 대비해 가지고 마저 타저 저항을 챙기기 위해서 황구정령을 끼웠고, 바정만 끼고 하셔도 충분히 무난하실 것 같아요. 일석이조도 안 쓰셔도 되니까. 그래서 바정만 쓰시고 청령부도 빼주시고, 네, 청령부도 꼭 빼주시는 거를 어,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꿀벌을 잡는 데 있어서 마찬가지로 풍구와 마찬가지로 핵심은 추경부라는 무기예요. 이 추경부가 있으셔야만 어, 좀 수월하게 빠르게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오행기는 필수적으로 어, 좀 어, 만들어 놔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 꿀벌 사냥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주작 서버이고 지금 아침 시간이긴 하지만 사람이 많은 시간에도 이 사냥터에 사람이 별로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어, 클릭 전쟁도 없고 몰이가 굉장히 잘 돼요. 세 부대, 네 부대, 다섯 부대가 굉장히 잘 붙기 때문에 오행기가 꼭 필수적으로 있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장비로는 본캐 장비 요 정도, 풀공명 셋에 추경부 금강석 쌍으로만 껴줬고요. 현무도 테셋으로만 꼈습니다. 네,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고급무기, 뭐 백수정 반지 하나는 뭐 거북이로 있는 거에다가 이거 하나 백수정 반지 한 짝은 사가지고 이제 쌍으로 껴줬고요. 강내공도 뭐 그냥 테셋, 그냥 손목과 공명만 이제 신발만 공명으로 채워줬어요. 좀 마저 세팅을 좀 해주기 위해서 태왕의 요대를 찾고요. 그 다음에 음향도 그냥 뭐 악령면에 뭐 태갑 마찬가지로 신발 손목보호 공명에 요대만 태왕이고요. 그 다음에 발석고도 태갑 태투에 변공명 이 정도이고, 그 다음에 개봉비는 제가 이제 다음 사천왕 광목천왕 준비하는 것 때문에 그냥 쩔경 먹이고 있는 거고요. 테셋이고 오행기도 마찬가지로 테셋.
그 다음에 유신, 맹호, 유방, 기린, 네, 짐꾼 요 정도로 잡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부대 컨 방법까지 제가 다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미실이 있으면은 굉장히 좀 수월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이거 하겠다고 미실을 만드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요. 미실을 이미 세계 일주 하시면서 조선에서 들리실 때 미실을 만드신 분들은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유방 빼고. 이제 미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따가 또 사냥을 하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굳이 없으셔도 돼요. 미실 저도 없어요. 그리고 어, 잡몹이 남았을 때 칼퇴해 주시는 거 여기까지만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 무난하게 두 부대는 추경부 소환해 주시고 생사결 걸어주시고, 수호물은 본진 쪽에 걸어요. 이유는 어, 얘네들이 최대한 몹들이 이 현무를 공격해야만 빠르게 죽어요. 그거는 맞아요. 그래서 어, 웬만하면 저는 이제 오로치의 앞에 현무를 위치해주고 수호물도 본진 쪽에 해줍니다. 수호물을 본진 쪽에 저 같은 경우에는 까는 이유가 두 가지 이유인데요. 한 가지 이유는 어, 이 몹들이 수호물을 최대한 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, 그리고 세 부대, 네 부대부터는 수호물이 터져버려요. 그러면 막 잘 보이지도 않는데 막 어, 터졌나? 지금 터졌나? 지금 다시 깔아줘야 되나? 막 이러면서 굉장히 좀 피로도가 있어요. 그래서 아싸리 그냥 본진에 깔아주시면은 깔끔합니다. 예. 그래서 수호물은 본진에 깔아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꿀벌을 굉장히 안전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어요. 세 부대인데 세 부대도 뇌전주 필요 없이 추경부 소환, 현무 앞에 배치시켜주시고 수호물 깔아주시고 생사격 갈아주시고 동시에 주박 걸어주시고, 그 다음에 구석으로 조금 몰아주신 다음에 요 정도 위치만 잡아주시면서 주박 걸어주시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어요. 본진도 안전하고 세 부대도 무난하게. 여섯 시, 열두 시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앞에가 아니라 조금 한 요 정도, 이 광역기 스킬이 맞지 않는 정도까지 위치를 잡아주시는 게 어, 수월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로 굉장히 세 부대도 수월하게 꿀벌을 잡으시면서 현무 사냥을 하실 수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핵심은 추경부 오로치, 이제 공중몹 꿀벌의 어그로를 이 오로치가 굉장히 잘 잡아줘서 본진으로 날라오지 않아요. 그래서 추경부가 굉장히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꿀벌을 잡으시는 게 현무 사냥을 잡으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는 거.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게, 이제 네 부대부터 네 부대부터 아마 칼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잡는 방법을 알아냈어요. 네 부대도 어 이제 양 사이드에 양 사이드에 상, 그 몹이 배치가 돼가지고 무조건 칼퇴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 상황, 옆에 한 칸이라도 있는 상황에서 안전하게 무조건 네 부대 이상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아내서 그것까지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지금 네 부대가 붙을 때까지 계속 사냥 영상을 루즈하게 지루하게 보여드리기에는 제가 봤을 땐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론적으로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맞춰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세 부대는 이렇게 무난하게 오로치 소환, 그 다음에 현무 앞에 자리 잡아주시고 생사결 걸어주시고 주박 걸어주시고 본진 수호물, 그 다음에 본진 어, 몰아주시는 컨트롤 정도만 해주시면은 세 부대까지는 무난하게 잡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부대가 붙었을 때 설명만 해드리고 어, 좀 꺼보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 네 부대가 붙었을 때 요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네 부대가 붙었을 때 설명만 해드릴게요. 꿀벌 네 부대가 붙었을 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왜 안 나오지? 뭐야? 메모장이 안 나오네요. 아, 굉장히 안 좋네. 메모장이 갱신이 안 되네. 캡처가 돼버린 거구나. 죄송한데 잠시만요. 이렇게 설명드려야 되나? 네, 이렇게 설명드릴게요. 아하... 죄송합니다. 제가 아직 서투네요. 네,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꿀벌 내부대일 때는 중요한 게, 어, 꿀벌 잡으실 때 양 사이드, 그러니까 몹이 양 사이드에 위치하게 되면은 무조건 칼퇴를 해주셔야 돼요. 방법이 없어요, 현무사냥 할 때는. 근데 한 칸이라도 남았을 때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무조건 전투 시작하자마자 뇌전주를 쳐주시고, 그 다음에 전부대 어, 옆에 빈 한 곳으로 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몹들이 지금 멈춰있는 상태에서 옆 한 칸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. 바정이 저 같은 경우에 상급이어가지고 그나마 좀 빨리 이동을 해주거든요. 아, 근데 어떻게 보면 바정이 상급일 때만, 상급 이상일 때 좀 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아, 좀 기준이 애매한데 바정 상급 이상이라고 좀 기준을 둘게요. 왜냐면 바정 상급이 아니신 상태에서는 이동이 빨리 안 돼서 청룡부도 터트리지 않기 때문에 죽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바정 상급 이상일 때 옆 한 칸이 비었을 때 내부대 이상도 잡을 수 있다라는 걸로 어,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. 내전주 바로 쳐주시고 내, 그 전부대를 옆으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현무를 바로 파쇄갑 써서 어, 적당한 앞쪽 위치를 시켜주시면, 이게 직접 보여드리면 좋은데 위치 시켜주시고 스탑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몹들이 그러면은 첫 번째 내전주가 풀리거든요. 그럼 두 번째 내전주를 걸어주신 다음에 이 강내공을 바로 우클릭으로 이제 빈 본진으로 다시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강내공이 내전주만 쓰고 냅둬버리시면은 강내공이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으면서 죽어버려요. 그래서 두 번째 내전주를 써주시자마자 그 강내공을 바로 우클릭으로 본진으로 이동을 시켜주셔야 돼요. 그래야 내공이 이동하면서 살 수 있거든요. 이제 그러자마자 본캐로 수홈을 본진 쪽 바로 설치해 주시고 현무 쪽에 오로치 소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음, 스탑 눌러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오행기로 현무 생사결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박, 이렇게 걸어주시면은 내부대 이상도 잡으실 수 있어요. 제가 좀 설명을 못해서 죄송한데 꿀벌 내부대 이상 잡혔는데 전투 들어가니까 옆에 한 곳이 남았다. 그럼 내전주 걸어주시고 전부대 옆 빈칸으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현무 파쇄갑 걸어주신 다음에 적당한 앞쪽 위치에 놓고 스탑 해주시면 몹들이 웬만하면 현무를 봐요. 그 사이에 두 번째 내전주 걸어주시면서 강내공으로 우클릭 본진으로 이동시켜주시고 본캐로 빠르게 본진 수홈을 받고 현무 오로치 현무 쪽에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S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행기로 현무한테 생사결 걸어주고 주박 걸어주시면은 두 번째 내전주가 풀리면서 나머지 현무와 오로치를 제외한 본진 몹, 그 장수들은 본진으로 딱 위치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꿀벌과 몹들은 이제 오로치와 현무만 공격을 하면서 내부대 이상도 수월하게 잡혀요. 그래서 요 정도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. 이 다음 영상으로는 어 제가 이제 한 달 만에, 근 한 달 만에 이제 기린 만렙과 현무 만렙을 찍어서 풀보텟 다문을 이제 완성을 했어요. 그래서 빠르게 어, 풀보텟 다문을 만들 수 있는 방법, 현 메타에서 그거 제가 영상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이건 좀 약간 진짜 어, 제가 좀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, 어, 반자사, 그러니까 저자본 반자사로 정말 극강의 어, 백주섭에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반자사 사냥터, 그 다음에 그 세팅 방법까지 제가 준비를 해서 영상을 보여드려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